처음 마시는
먹어보겠습니다. 시부야 스카이 전망.
이베이가 저희는 일본에 왔습니다. 아. 지금 일본 엠지 언니들이 알려준 고기 맛집 왔습니다. 다 젖었어요. 일본 와서 처음 마시는 맥주입니다. 짠. 다르다. 다르긴 다르다.
고기 기다리는 동안 사진도 찍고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는 그냥 양념된 소고기 맛이었어요.
편의점을 털러 왔습니다. 나는 이거?
나 요거.
맥주도, 맥주도?
저 푸딩은 그저 그랬고 저 레몬 음료가 정말 맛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야끼소바 빵은 그저 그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우리 왜 맛있는 거래?
오! 진짜, 어, 진짜 녹차 진하고 쓴맛 좋아하는 분맛.
어. 어, 근데 막 쓴맛 그렇게 없는데 풍자 언니가 먹었다 그래서 닮은 걸 사봤어.
녹차겠다. 이게,
시부야스카이 전망대였습니다.
와. 아, 스크, 저기가 스크램블이. 아, 근데 너무 무섭다.
호텔에서 짐을 풀고 밥은 대충 편의점에서 산 걸로 때우고 그 다음에 시부야 전망대 왔습니다. 도쿄에 도착하자마자 비가 엄청 왔는데 전망대에 딱 올라갈 때쯤은 비가 그쳤어요.
그래?
응.
한 칸만 더 내려오면 실내인데 여기에서 도쿄멍을 했달까?
어? 아, 이거 카메라네?
한참 앉아있다가 내려왔습니다.
찍는 거였지.
이베이가 끝이야.
구경을 하고 배가 고파질 때쯤에 몬자라는 몬자집에 갔습니다. 이 실한 문어를 서비스로 주더라고요.
목이 말랐어.
몬자는 정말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나중에 계속 생각나게 되는 맛이었어요.
와.
이렇게 눌러 먹는 맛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저녁을 다 먹고 시부야에 있는 메가 돈키호테 구경 좀 하다가 내일 아침 일찍부터 디즈니랜드에 가야 돼서 편의점 간단하게 털어서 숙소에 왔습니다.
아십니까?
샵시바요 아니야?
아, 그래 보인다.
맞지? 그런 거 아니야?
응.
정말 세 시간가량 기다려서 여기에 들어갔습니다.
어, 주전자 여기 있어. 응.
깜대기 또 안 움직이노? 힘들어. 아, 동영 찍고 있나? 완전 엉덩이. <laughs> 실망합니다.
저희는 줄이 짧은 어트랙션을 위주로 타다가 이제 나와서 간단하게 이 크레이프 샌드위치 하나 먹었고요. 그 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갔어요. 여긴 한국에서부터 예약을 하고 갔었는데 예약하고 가길 참 잘했고요. 꼬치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마무리로 편의점 음식 사서 숙소에서 간단하게 과자랑 맥주를 먹었습니다.
히용 쇼핑하고 왔어요. 히. 아, 무거워. 엄청 커. 신발을 두 개 샀더니. 어디로 가볼까요? 왜, 이, 왜 또 다시 마스크를 꼈습니까?
예, 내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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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돈 없잖아. 행복한 척
돈 없다는 거 비밀이야.
너 지, 지, 알지? 그 약간
돈은 없지만 행복하다.
어, 아, 여기서 조금 포토네.
응.
볼게요.
그래도 가방을
내 찍는 게 포토로 찍어.
응. 기다리고 있습니다. 웨이팅 엄청납니다.
뿌이 이뿌이.
또 이 라떼 맛집이라는 곳에 와서 라떼를 마셨는데 음, 괜찮았어요. 네. 한국에서 모나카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저는 한 박스를 했고요. 엄마가 맛있다고 했어요. 점심은 아무 우동집에나 가서 먹었는데 꽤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리쿠라를 찍었는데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어 놓더라고요.
뭐가 뜨겁다 좀 조심해라.
밥 다 먹고 또 미야시타라는 공원에 와서 차 한잔 했습니다. 여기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차 한잔 하면서 다음에 어디 갈까 알아보고 이 근처에 있는 포장마차에 갔어요. 하지만 어딘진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정말 좁은 술집이었는데 진짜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앉아있는 거예요. 너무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들어갈지 몰라서 지나가는 일본인한테 물었습니다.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고. 그냥 들어가서 자리 있냐고 물어보면 된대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꽤나 분위기 좋고 여기 약간 현지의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바 술집이었습니다.
약간 쇼핑할 때가 좀 비슷하지 않아?
근데 여기는 샤...
맥도날드 <laughs>
맥도날드 view입니다.
맥도날드.
네, 바로 여기고요. 담배 냄새가 괜찮으신 분들은 추천드릴게요. 같이 술을 마시던 일본인 분이 계셨는데 제가 가부키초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고 하니까 가부키초에 데려다주고 같이 술 한잔 또 했습니다. 니혼슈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묵을 먹었는데 아주머니가 막 해주셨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여기도 가부키초 골목에 있는 다닥다닥 붙어있는 술집 중 한 곳입니다. 기억은 나지 않아요. 그리고 마무리는 무조건 편의점이죠. 편의점 와서 마지막 밤을 보냈습니다. 전날 늦게까지 이야기한다고 늦게 잤더니 네, 기차에서 뻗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돌아서 맛있는 브런치를 먹었어요. 네, 제 일본 여행이 끝이고요. 여러분, 아, 잘 감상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애온이었습니다.